칠 인의 트로트 가수들이 함께한 대형 콘서트 현역 가왕이가 성공적으로 막을 내린 가운데 가수 김호중의 이름이 연일 화제의 중심에 오르고 있다. 전국 곳곳을 돌며 이어진 투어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자 무대 위에서 빛났던 김호중의 존재감과 실력에 팬들은 물론 트로트계 원로들까지도 깊은 찬사를 보내고 있다. 이제 업계의 시선은 오롯이 그의 이름 세 글자에 집중되고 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후배로 평가받던 그는 이제 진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 차세대 주자로 거론된다. 특히 김호중의 무대를 지켜본 원로 가수들과 선배 뮤지션들은 연이어 찬사를 쏟아냈다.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김호중은 노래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울리는 힘을 지녔다고 입을 모은다. 그의 무대는 감동 그 자체였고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의 한 소절 한 소절에 귀를 기울였다. 한 원로 가수는 인터뷰에서 김호중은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무대의 공기를 바꾸는 가수라며 단순히 잘 부른다의 차원이 아니다. 그의 목소리는 관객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진한 여운을 남긴다 고 극찬했다. 김호중을 향한 관심은 단순한 찬사를 넘어 실질적인 움직임으로 이어지고 있다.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대선배 남진은 김호중의 단독 콘서트 소식을 듣자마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며 개인 후원금 칠억 원을 전격 약속했다. 이어서 윤명선 작곡가도 오억 원 규모의 투자를 전하며 김호중이라면 관객을 울릴 수 있는 단독 콘서트를 해낼 충분한 실력을 갖춘 가수라고 힘주어 말했다. 윤 작곡가는 김호중이 부른 곡을 들었을 당시의 느낌을 떠올리며 첫 소절을 듣자마자 성공할 것을 직감했다고 털어놨다. 여기에 더해 여러 음반 제작사, 방송사, 공연 기획사 등이 앞다퉈 후원 및 협찬 의사를 밝히며 물밑에서 치열한 협상이 진행 중이다. 특히 일부 기업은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트로트 역사에 기록될 이벤트라며 수십억 규모의 협찬을 검토 중이라는 후문도 들려온다. 김호중의 단독 콘서트 소식에 팬들의 기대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단독 콘서트라니 믿을 수 없다. 어디서 열리든 무조건 간다. 김호중은 무대에서 전율을 느끼게 하는 가수 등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팬들은 벌써부터 피케팅을 예고하며 치열한 예매전을 준비 중이다. 더 놀라운 건 이 열기가 국내를 넘어 일본, 동남아, 미국, 유럽의 한류 팬들에게까지 번지고 있다는 점이다. 이미 글로벌 팬덤 커뮤니티에서도 김호중 콘서트 투어 일정만 뜨면 바로 비행기 티켓부터 잡겠다.
트로트 공연을 보기 위해 한국에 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반응이 줄을 잇고 있다. 김호중은 선배들의 응원과 업계의 지원 소식에 진심 어린 감동을 전했다. 선배님들께서 이렇게 저를 믿고 응원해 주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눈물이 났다. 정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벅찬 마음이었다며 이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반드시 최고의 무대를 준비하겠다고 다짐했다. 그러나 그는 현재 현역 가왕이 전국 투어로 촘촘한 일정을 소화 중이다. 소속사 관계자는 연말 혹은 내년 초쯤이 가장 현실적인 시점이라며 김호중 본인도 이번 콘서트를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최고의 순간으로 만들기 위해 철저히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다. 김호중의 단독 콘서트 추진 소식에 음악계 전문가들도 높은 기대감을 내비쳤다. 한 평론가는 김호중은 오랜 무명 시절 동안 다져온 탄탄한 실력과 감정 표현력이 남다르다. 이번 콘서트는 그의 진가가 폭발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단순히 관객을 모으는 공연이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사에 깊이 새겨질 역사적 순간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강조했다. 김호중 역시 이에 화답하듯 단독 콘서트가 확정되면 팬 여러분께 가장 먼저 알릴 것이라며 그날이 오면 반드시 팬들 곁에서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겠다고 약속했다. 김호중은 긴 무명 생활을 견디며 지금의 자리에 올랐다. 이름 없는 무대에서부터 묵묵히 쌓아온 실력과 경험, 그리고 진정성이 그의 가장 큰 무기였다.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애정, 선배들에 대한 존경, 팬들에 대한 감사가 그의 무대에는 자연스레 녹아있다. 이제 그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대중과 업계가 모두 인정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현재 많은 이들이 기다리는 것은 단 하나, 김호중의 단독 콘서트가 구체적으로 언제, 어디서 열릴지다. 아직 정확한 발표는 없지만 팬들의 심장은 이미 그날을 향해 뛰고 있다. 그리고 분명한 건 김호중이 펼쳐낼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많은 이들에게 평생 기억될 감동의 순간이 될 것이라는 점이다.